여러분, 김밥이 왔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부평입니다. 제가 사실 인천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부평에 왔고요. 오늘 왜 나왔냐면 제가 사 개월 동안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저저번 주에 시험을 봤는데 오늘 시험 결과가 나왔어요. 근데 음, writing이랑 리딩은 높게 나왔거든요. 육 점 오씩 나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그건 잘 봤는데 speaking까지는 잘 본 줄 알았어. 리스닝만 망하고 speaking까지는 잘 본 줄 알았는데 speaking은 <laughs> 제가 아무래도 이상한 소리를 많이 했나 봐요. 그러니까 그 질문을 잘 이해를 못한 거겠죠? 그래가지고 그거는 오 점 오가 나오고 리스닝은 오 점 영이 나왔어요. <laughs> 아니, 제가 리스닝을 애초에 너무 못하긴 하는데 네, 그렇습니다. 어려웠어요. 네. <laughs> 근데 이게 시험비가 한 번 보는데 이십육만 원이에요. 그리고 막 카페 가서 공부하거나 이것도 프린트 해가지고 하고 하면은 삼십만 원은 우습게 나간단 말이죠. 근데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못하겠어요. <laughs> 다시 할 수 있을 거라는 용기도 생기지 않고, 네, 그만하고 싶어가지고.
어, 맞아. 저 이제 보건증도 끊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알바 이제 하, 수작 뛰거나 직원으로 이렇게 일을 하고 해야 되는데 한 일 년 정도 일을 할 생각인데 보건증을 끊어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잖아요. 그래서 보건소에서 보건증을 안 해줘요. 그래서 부평 보건소에 전화를 했지. 근데 일자리가 부평에 있어야지 해준대요. 그래가지고 부평이 없어서 제가 일하는 곳 거기에다 전화를 했더니 여기 시민만 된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일반 병원에서 해야 되게 생겼는데 원래는 한 삼천 원이면 하는 건데 한 이만 원까지도 뛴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여러분 걱정 마세요. 저 마스크 잘 쓰고 다닙니다. 지금은 잠깐 이거 찍느라고 벗은 것 뿐이에요. 블랙 자몽, 블랙 허니 자몽 블랙 티인가? 아닌가? 자몽 honey black tea인가? 저희 쌤이 수강후기 쓰라고 <laughs> 보내주셔서 네. 친구랑 제가 각자 집에서 열두 시쯤에 밥을 먹어가지고 카페 먼저 오기로 해서 왔어요. 수강 후기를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웃긴 게 내 친구가 그걸 얻었는데 말도 없이 매장을 팔아버린 거야.
이게 땅콩 소스야?
그래서 얘가 그
어떤 게?
이 베이스가?
광교에서 일을 했는데 광교랑 강남이랑 그 신분당선으로 이어져 있단 말이야.
사골 육수에 그거 아마 탄 걸걸? 어, 맞는 것 같아.
이제
된장이라고 돼 있네.
아,
그래서 광교에 있던 매장을 팔아버려서 방을 얻었어.
밥을 말아 먹는 거구나, 원래.
그 거기에 지점을 낸다고 해서 방을 얻었는데 지점을 그 칠구다세 이렇게 된 거야.
그런 거 같아.
근데 강남이 별로 안 걸려 생각보다. 그게 엄청 빨라. 그 지하철인데 그 수원 넘어서 걸려.
마음에 안 드는군.
그리고 통근 시간 그 집에서 도원수 도로 매장 강남
야, 그래도 영상 꽤 재밌지 않냐?
목소리가 절밖에 아니야?
아니야?
해도 시간이 안 걸려.
아, 알았어.
근데 강남도 많아.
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긴 했었어.
그래서 그 다음에는 진짜
근데 소리는 편집해.
막
소리?
지하철 타고 가야 되잖아.
내가 소리를 편집을 했어?
아닌가?
노래 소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아,
너 앞으로 나 받고 아홉 시간만 받고 이제 이걸로 들려?
나 먹방 뭐해? 아니, 나 그 시험 같이 본 언니 있잖아.
근데 내 친구는 당연히
응.
그 언니가 노는 걸 좋아하거든?
통근 시간을 업무 시간에 넣어주겠다는 걸로 생각을 한 거야.
그래, 나 오락실이랑 그런 데 겁나 안 가잖아.
왜냐면 자기는 방 자신이 애초에 그 매장이 앞에 있어서 거기 앞에 집을
그래서 끌려갔어. <laughs> 다트를 던졌는데 내가 꽤나 잘하는 거야.
생각을 했어.
두 번 다 지고 있었거든? 근데 막판에 가운데 맞히고 그 다음 판은 <laughs> 막판에 트리플 떠가지고.
트리플이 십 점 세 개야?
아니, 그 점수 곱하기 세 배일걸?
음.
그래가지고 나 둘 다 그냥 공짜로 먹, 공짜로 가가지고 막 안주랑 먹고.
근데 문 아니야?
맞아. 아니야, 야, 근데 나 잘해.
그럼 다트 하러 가자.
이거 해봤어?
난 두 번밖에 안 던져봤어.
다트에서 이겨서 먹는 아이스크림입니다. 나는 내가 놀이기구도 못하는 줄 알았었거든. 근데 나는 맞아.
그냥 안 해봐서 못 하는 거잖아.
오락도 나 안 해봐서 못하는 줄 알았어.
그럼 술도 마셔봐. 존나 주당되는 거 아니야?
근데 그거는 모두가 말해. 잘 마실 것 같이 생겼다고.
아, 난 담배 피게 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어서. <laughs>
내일은 이래?
아니, 내일도 쉬는데?
너네 쉴 때 이틀 연속으로 쉬는구나.
그래야지 쉬는 거 같아.
하긴 인정. 그러면 직원이 두 명이야?
지금은?
아니 그러면은 주방만 둘이야.
응.
홀 한 명 따로 필요해.
응.
저 원래는 사장님이
세 시부터 브레이크 타임 아니야?
어 맞아.
몇 시에 끝나는데?
네 시에.
아, 그럼 여섯 시까지.
어.
아.
그리고 매장이 한가하다 싶으면 씨씨티비 보고 안 와.
안 온다고?
어, 안 와. 둘이 알아서 망치는 거야.
나 같아도 안 올 것 같은데?
아니 안 올 거면은 다른 대체 인원을 박아주든가 해야 되는데.
관둘래, 나. 나는 그러면 관둘.
지금 맨날 맨날 관둘까 관둘까 하고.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야?
아!
내 목소리 다 들어가는 거야?
아! 자를 건데?
어 알았어.
그냥 쓸 수도 있어.
뭐냐 그 뻔뻔함은.
상관없잖아.
어 맞아, 얼굴만 안 나와.
상관없잖아. 얼굴이 만약에 나오면 자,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 왜?
모자이크는 어떻게 해? 하는 방법이 있어?
응, 거기에 있어.
아 있어?
뭘 또 하려고. 집에 가.
이거 어디 그렇게 말하지 맨날.
저번에는 초복이라고 쿼터 패밀리로 바꿔주고 패밀리를 half gallon으로 바꿔줬을걸?
여기서?
어, 베라에서. 초복이면 며칠 전이잖아. 저번 주야! 저번 주 금요일.
내일 모레가 중복이야. 그럼 중복도 해줘?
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모르지. 베라 맘이지.
초복만 해줘, 왜? 그럼 말복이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시작하고 끝나는 건 해줘야지.
근데 너 맨날 까먹고 안 올 거잖아.
그냥 안 올 건데.
뭐야?
언니 다트 잘하냐? 어제 뽀글이랑도 다트 내기 했는데 내가 아이스크림 얻어먹었어. 그래서 어디 간다고. 이건 밤에 가야지 예쁜 거 아니야? 가자.
앙금.
약과?
아니, 팥 앙금이 있잖아.
그러니까 약과 모양 말하는 거잖아.
응.
여러분, 저는 지금 동생이 오늘 알바 마지막 날이라고 짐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가지고 집에 데려다 주러 나왔고요. 저희는 집에 들렸다가 이번엔 청라를 갈 것 같아요. 청라 굉장히 오랜만인데 호수공원 예쁜데, 호수공원이 예쁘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거기 가려고. 지금은 동생보다 좀 일찍 도착해서, 동생이 끝나는 것보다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여기 구경 좀 하다가 동생이랑 집으로 다시 갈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. 바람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겠구나. 아니, 요즘에 장마 때문에 온도가 별로 안 높거든요? 근데 오늘은 비가 안 와요. 다음 주에 또 온다고 하는데, 그래서 바람은 많이 불고 온도는 많이 높지가 않고 해서 날씨가 짱 좋습니다. 신기하다. 공 나오는 거 찍어야겠다. 오! 오, 어떡해! 어?
점수가 낮아져.
저거 우리가 영 점 만드는 거야.
빵 점 만드는 거야.
그래서 아까 이미 이겼다고 한 거냐? 올! 점점 느는데 심정이 어떠세요? 이기는 줄 알았는데.
아니요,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
<laughs> 남자들이 던지는 게 달라.
아니, 똥을 쌌네. 흑기사 해준다더니. 흑기사 해준다더니 똥을 쌌다고.
어. 예지 잘하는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라고? 아. 졌네.
도착하면 되지. 여보세요? 또 있나 봐. 그게. 우와. 나한테 안기면 내가 안아서 오빠한테 주고. 하고 갔다가 카페가 또 그 근처 카페가 있어서.
하늘이 엄청 예뻐요, 그죠? 따라라. 이쪽에 카페가 있다고?
야, 이쪽 위험해, 서봐.
따라라.
송도보다 더 귀엽다, 근데 진짜. 센트럴파크보다 훨씬 낫다.
어, 저기도 저기도 비었다. 야, 저 뒤에도 비었다.
어, 언니 비었어, 저기.
빨리 서로 바꿔가면서 타면 되지. 애들, 애기들 있어.
창피하다.
옆에 따라갔어.
스물네 살 돌보기가 이렇게 힘들다. 어이구, <laughs> 충돌했어.
옆에서 찍어줘야지.
깜빡.
찍으면서 가.
어, 이거 안 가. 가까우니까.
오.
어, 센서가 있어서 안 된대. 어!
내가 타볼래 그럼.
<laughs> 서른 살 탑승. 나이 제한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
근데 우리 여기에서 한 시간 정도 있었어. 벌써 곧 일곱 시야. 네, 저희는 언니가 찾아본 예쁜 카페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.
너무 오래 기다리셨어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우리 테이블 하나 더 붙일까 여기?
난 안 먹을래. 난 버터 안 좋아해. 막 괜찮은데 이거?
나쁘지 않아.
맛있... 맛있어? 언니 원래 그런 거 좋아하잖아.
너 한번 먹어봐봐. 조금만. 잘랐다.
저 버터 없는 부분만 먹어볼래요.
국화빵 맛.
국화빵 이런 맛이야?
응.
음.
좀 저렴하다.
버터를 싫어하다니.
음.
위아래 다, 다 바뀐가.
날씨 좋게 잘 골랐네, 진짜.
진짜 잘 골라. 시원시원한 게 좋다. 닭갈비.
빨리 빨로.
소금호. 다가
아니, 먹고 싶은 거를 말하면 거기서 고르면 되잖아. 다 별로, 별로.
응. 그러니까.
와, 여기 바로 월미도 있잖아. 그냥 우리 여기 있는데.
월미도까지 이십오 분 정도, 이십육 분. 맞다.
여기.
월미도에서 둘이 가서 범퍼카 탔다 왔지. 유령의 집 갔다가 둘이서 기겁하고 막 니가 먼저 가! 이러면서 막 가고. 재밌었어? 아니 진짜 예쁘다.
Oh my god.
여기 맛집인가 봐.
상상도 못했다.
그니까. 아까 거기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저번에 친구랑 왔던 부평에 있는 이완 마라탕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너무, 너무 많은데.
<laughs> 고르자.
아, 이게 하나씩으로 나오는 거지? 개인으로 이게 나오는 게 아니라?
뭐 먹고 몇 개? 너 이거 먹을 거야?
그래, 있으면 먹어. 근데 굳이는
주문 내기. 오빠가
공깃밥을? 아, 당면을 잘라줬네. 큰 거를. 음, 맛있다.
맛있어, 맛있어.
같이 먹었던 청실원실?
그 이름까지 기억한다고?
맞아, 맞아. 그때 맛이 기억이 안 난다. 생각이 안 나.
생선.
응.
조금 못 먹지?
또 그때 먹어봤는데 맵긴 맵더라.
이거 자주
맵진 않아. 맵긴 매운 것 같아.
얘는 엽떡에서 캡사이신 뿌려 먹어.
에? 내가?
캡사이신 소스 따로 뿌려 먹잖아.
엽떡에도 뿌려 먹었었나?
좋아해. 피자를 좋아해가지고 이만한 걸 집에서 맨날 두 개 있거든.
그 서브웨이에 그 소스 있잖아.
아, 핫칠리? 어, 나 그거 좋아하는데?
오빠도 그거 엄청 뿌려 먹어. 아, 칠리 엄청 매워.
핫칠리 진짜 나 범벅으로 뿌려달라.
또 보라빛 겁니다. 듣고 싶은 노래 있니?